상당히 깨끗하게 지금 엔진 관리 상태가 참 좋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행복을 퍼드리고 있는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정말 오늘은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숨가쁘게 움직였던 하루인 것 같네요. 포터2 냉동탑차 최고의 차량을 찾아서 정말 숨가쁘게 움직인 시간들이었습니다. 오후 4시가 지금 조금 넘었는데 아직 점심을 못 먹었어요. 대전에서 안산으로 가서 차량을 꼼꼼하게 확인했는데 만족도가 30%밖에 안 돼가지고 바로 취소하고 다시 수원으로 이동을 해서 차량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진단해가지고 고객님께 이제 말씀드리고 예산으로 탁송을 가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밥 먹을 틈도 없이 정말 고객님께 최고의 차량을 드린다는 그런 자부심과 그런 마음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저도 고객님께 최고의 차량을 드린다고 할 때 가장 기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차량을 또 결정하게 돼서 갖다 드리게 됐습니다. 특별히 지금 차량은 정비소 업소 사장님께서 관리하시면서 사용하셔서 그런지 아주 상태가 좋고요. 지금 밖에는 이렇게 비가 한두 방울씩 내리고 있는데 모든 일들을 다 마무리하고 보니까 좀 더 이렇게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지금 수원에서 서오산 지나서 북평택 톨게이트로 향하고 있는데, 네, 고객님께서 이렇게 아주 기다리실 마음으로 기다릴 것을 생각하니까 저도 마음이 기쁘고 즐겁습니다. 예산에서 또 생선 사업을 하시는 조사장님이신데 벌써 여러 대 차량 또 구입해 주시고 이번 차량도 모든 것 다 믿고 맡겨 주셔가지고 춤추면서 기쁜 마음으로 배는 고프지만 정말 열심히 잘 감당한 하루였습니다. 마무리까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잘 마무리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여기 외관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타이어 상태는 앞 타이어 상태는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네, 전륜입니다. 연비는 보통 요게 한 8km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형적인 순정 모델이고 냉탑입니다. 냉동탑이고요. 네, 뒤쪽 타이어 상태는 지금 50% 정도 남았습니다. 네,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냉탑이기 때문에 저기 보시는 것처럼 트윈 컴프가 들어가고요. 조금 이따가 한번 냉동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 네, 기본적으로 육류품을 많이 싣기 때문에 박스 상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외관 상태 같은 경우는 지금 특별히 이렇게 손상된 부분들은 네, 보이지는 않네요. 네, 앞쪽 네, 외관 상태는 지금 깨끗합니다. 네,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부동액 상태가 네, 깨끗해 보이지는 않네요. 네, 차량 관리 상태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는 않네요. 부동액을 제때 지금 잘 갈아줬는지, 그리고 하부 쪽에도 오일이 지금 보이는데 아래쪽에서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터2 18년입니다. 이전의 모델은 17년 모델이었는데 18년 모델이고요. 오토 모델입니다. 트윈 컴프레셔를 사용하고요. 똑같이. 네, 이게 지금 개인 위탁 차량으로 맡겨놓은 차량이네요. 이렇게 중고차 상사에 팔아달라고 맡겨놓은 차량이고요. 뭐 깨끗하게 광택은 돼 있지는 않은데 정기적으로 관리를 해오시면서 사용한 차량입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지금 타이어는 네, 85% 정도 남아 있고요. 24년도 4월 달에 생산된 모델이라서 앞으로 2년, 3년은 뭐 오래 이렇게 특별히 타이어는 교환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슈퍼캡 슈퍼 모델입니다. 슈퍼형 모델이고요. 여기 전동 접이식까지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네, 내비게이션은 원래 빠지고 후방 카메라가 냉동탑 트윈 컴프레셔에는 같이 들어가죠. 네, 그리고 뭐 광택을 한번 깨끗이 내면은 뭐 잔 이런 기스나 없을 텐데 지금 그대로 내놓은 상태로 지금 유지되고 있습니다. 발판 상태도 양호하고요. 실내 상태는 트윈 컴프를 쓰고 있고 차후에 냉동 상태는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동승석 쪽 한번 볼게요. 네, 동승석 네, 이쪽 부분들이 이렇게 자주 부닥치고 이런 부분들이 상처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큰 탑차다 보니까 이런 관리 상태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스크래치 있고요. 이쪽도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상태는 지금 또 아까 전반부에 보셨던 차량보다 타이어 마모도는 훨씬 덜합니다. 지금 60% 정도 트레이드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도 보니까 21년형 생산됐고 발판도 지금 튼튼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쪽으로도 특별히 까진 상태나 스크래치 부분은 크게는 없습니다. 실내 옵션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에 부식도 지금 하나도 보이지는 않고요. 네, 쇼바, 하부 상태도 지금 좋습니다. 완벽하게 부식 없애려면은 그래도 언더코팅 정도 한번 하면은 좋은데, 네, 지금 오일 새는 부분들도 없고요. 네, 깨끗하네요. 네, 하부 상태도 지금 깨끗합니다. 네, 미션 오일 누유되는 부분이 없고, 하부 쪽은 아무래도 이제 부식이라든지 오일 누유가 가장 중요한데, 네, 반 스프링도 부식도 없고 키 있고요. 네, 똑같이 블랙박스 상태에 있습니다. 사제 하이패스 지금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 내비게이션 여기는 순정입니다. 아주 부드럽게 내비게이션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후방 카메라만 설치가 되는데 내비게이션이 지금 정상적으로 돼 있고, 후진 기아를 넣으면 네, 이렇게 후방 센서가 작동이 되고 후방 카메라가 됩니다. 네. 트윈 컴프 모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이 기본 들어가고, 네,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죠. 그리고 싱글 컴프보다 140만원, 150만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조금 있다가 한번 다시 냉동 상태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단 오토 미션을 사용하죠. 그리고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당히 깨끗하게 지금 엔진 기포 부동액에 올라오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게 지금 엔진 관리 상태가 참 좋습니다. 정비업소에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관리하셔서 타신 차량인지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고, 네, 오일 새는 부분도 없네요. 네, 하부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승석 쪽에 옆문 개폐 방식이라서 이쪽에서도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떨어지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평택 익산 고속도로인데 수원에서 지금 예산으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한 80에서 100km 정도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 핸들 쏠림이라든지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리, 네, 이런 것들은 없고요. 네, 그리고 에어컨 정상적으로 지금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리고 와이퍼도 지금 비가 내려서 네, 정상적으로 이렇게 테스트 해봤고 다 정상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지금 순정, 현대 순정인데 업그레이드가 안 돼서 그런지 내비게이션은 지금 작동이 안 돼요. 아까 확인을 못했는데 이 부분은 대부분 업데이트 하면은 바로 작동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크게 문제가 될 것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핸들 이렇게 놓고서도 운전을 해보고 있는데 그냥 뭐 쏠리는 거 없고 하부 상태 소리 없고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이른 아침부터 먼 거리 안산, 수원 갔다가 결국 드디어 예산에 도착했습니다. 아주 반갑게 마주해 주실 우리 사장님을 기대합니다. <laughs> 따뜻한 커피 얻어먹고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